최화정 씨가 선택한 땅콩버터 4종 비교 영상입니다. 고소함이 폭발하는 고넛츠, 스키피, 밀레, 테디를 만나보세요. 각 제품의 특징과 맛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최화정 님도 반한 고소함, 유기농 땅콩으로 만든 고넛츠 피넛버터 엑스트라 크런치. 씹는 맛까지 즐거운 엑스트라 크런치 피넛버터를 17,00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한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최화정님이 선택한 유기농 땅콩 피넛버터. 고소함 가득한 오리지널 맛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 270g 용량으로 넉넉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최화정님도 반한 스키피 땅콩버터. 54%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설탕 무첨가에 큼직한 청크까지 6,850원에 건강하고 맛있는 땅콩버터 경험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밀레의공방 땅콩버터 크리미 300g 1개가 60% 놀라운 할인가로 최화정님도 인정한 바로 그 땅콩버터를 9,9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고소한 풍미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최화정님이 선택한 테디 땅콩버터 슈퍼청키. 고소한 땅콩 풍미 가득한 454g 대용량으로 든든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12,000.